됐다.
아직 많이 굳었어요.
네.
편안하게 코로 들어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, 코로 들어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. 어깨는 여하튼 골치 아파요. 제일 골치 아픈 게 어깨예요.
네.
그래서 조심조심 하셔야 되고, 편안하게 뻐근합니다. 그래도 많이 풀렸는데.
아우.
이거 쌤 빼시고요. 편안하게. 옳지. 이제 침 뺍니다. 자, 어깨 움직여 보세요.
어우, 너무 좋아요.
한결 났죠?
<laughs> 네.
이 상태에서 가만히 계세요. 편안히 잠깐만 계세요.
그쪽이 많이 굳었죠, 선생님.
자, 예, 많이 굳었습니다. 쭉 올리시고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. 그래도 안쪽에 견갑하근은 저번에 풀어서
네.
한결 좀 낫네요.
네, 선생님 그때 많이 해주셨고 저도 집에서 했는데 또 힘드니까 못 하겠더라고요, <laughs> 집에서.
자, 어깨 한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. 잘 돌아가죠?
네, 선생님.
됐어요?